2021년 7월 26일 하나님께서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48장 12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. 약 10절에 해당하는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택과 유기를 교훈하십니다. 단락을 나누어 봅시다. 12절에서 16절은 하나님의 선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17절에서 21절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을 어떻게 인도하시는가가 기록되어 있죠. 또 마지막으로 22절은 하나님의 유기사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12절은 참으로 많은 신학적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여러 가지 내용 중에 오늘 우리가 나눌 두 가지는 바로 선택과 창조입니다. 내가 불러낸 이스라엘아 라고 기록한 하나님의 선택을 시작으로 내가 곧 시작이요 마감이다 라는 말로 하나님께서는 창조사역과 마지막 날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영원적 선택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창조와 마지막 날에 대한 말씀을 하신 까닭은 무엇일까요? 오늘 이어서 보게 될 말씀이지만 나는 이렇게 하였고 앞으로 이렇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 택함받은 자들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. 즉 창조와 마지막 날과 그리고 우리를 선택하신 작정 사이에 어떤 연결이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면서 말이죠. 14절에서 16절에 기록된 바벨론 포로 귀환 사건을 지나면서 16절 하반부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이제 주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고 그분의 영도 함께 보내셨다. 창조와 함께 시작된 하나님의 선택 사역은 그 사역을 이루시기 위하여 성자 하나님을 보내시면서 성령 하나님까지 보내시는 사역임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리하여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앙을 수호하며 고백합니다. 성부 하나님의 창조와 선택의 사역, 또 성자 하나님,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 사역과 부활 사역, 또 성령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역과 거룩하게 하심의 사역, 이 세 가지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을 우리는 믿고 그렇게 따르고 있죠. 이와 같은 연결은 바로 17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. 17절의 기록을 주목하여 묵상하기를 원합니다. 주 너의 속량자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이르시기를 나는 주 네 하나님이다. 네게 유익하도록 너를 가르치며 네가 마땅히 걸어야 할 길로 너를 인도하는 하나님이다 하셨다.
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, 우리의 창조주라 알고 고백하는, 또 이 사실을 알게 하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서는 단지 구원하실 자들을 선택하시고 그렇게 그냥 끝내시는 분이 아닙니다. 유익하도록 가르치시며 마땅히 가야 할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이십니다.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. 자신이 택하신 자들이 무너지며 쓰러지는 것을 보고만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. 신실한 하나님, 그 사역을 우리가 함께 알 수가 있지요. 그런데 이 말씀은 한편 다른 차원으로도 이해될 수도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가 택하신 의인이 아닌 죄인들을 의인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것이죠. 기독교는 죄인들에게 의인이 되기 위해 노력하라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만들어 가십니다. 그 죄인들을 의인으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을 가르치시고 계시하시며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, 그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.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은 자신을 죄인이라 고백할 줄 아는 자들이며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을 죄인의 상태이지만 마지막 날까지 의인으로 여겨주시며 실제로 그렇게 만들어 가십니다. 거룩하게 말이죠. 이것이 성화 아닙니까? 이 사역을 위해 오늘 말씀에 기록된 바와 같이 성령 하나님을 보내십니다. 우리 기독교는, 성경은 죄인이 의인이 될 수 없음을 압니다. 그럴 만한 가능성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잘 알고 그렇게 계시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외부의 어떤 존재, 인간 자신으로서가 아니라 그 외에 다른 존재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성경은 교훈합니다. 그래서 성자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사역을 감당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맡은 사역을 감당하십니다. 우리가 할 일은 단지 그분의 사역 앞에 순종하며 반응하는 것뿐입니다. 감사하는 것뿐이지요. 충만하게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. 오늘 말씀은 22절 마지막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유기를 기록합니다. 악인에게는 평화가 없다라고 말이죠. 곧 악인은 택하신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 어떤 유효한 사역이 임하지 않는다라는 단호한 말씀인 것입니다. 그들에게 전달하여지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은 정죄와 처벌, 그리고 영원한 형벌밖에는 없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를 교훈하고 있습니다.
하나님께서 그 어떠한 조건도 없이 자신의 선하신 의지에 의하여 작정하신 사역이 드러나는 선택과 유기의 사역은 우리에게 우리가 지금 죄인이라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자 이 새벽, 이 아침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는 사실만으로도 또 성령 하나님의 교회로의 부르심에 적극 반응하며 교회를 염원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아끼고 예배를 소망한다라는 이 사실만으로 우리에게는 평화요 위로를 위한 하나님의 선택 사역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전 택하심을 받은 거룩하게 되어지는 백성인 것이죠. 우리가 고양제일교회라는 주께서 허락하신 영적 공동체에 오늘도 이 귀한 위로와 평화를 간직하며 당당하고 늠름하게 그러한 자태로 사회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아멘.